과 라인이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백억에서 삼백억대 아파트들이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 되는 부동산 박일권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고가 아파트 백억대가 나오고 있는 아파트 탑 사 지역을 알아볼 거고요. 이런 아파트가 남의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최고 상급지로 갈 수 있는 투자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볼 수 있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최근에 백억대가 넘어가는 아파트들이 신고가를 내고 있습니다. 보도자료 좀 살펴볼 텐데요. 위에서 보시는 이미지, 강북을 대표하는 재개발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한남 뉴타운 삼 구역의 그림이고요. 바로 아래쪽은 압구정동입니다. 한강변을 대표하는 재건축과 재개발 지역. 정말 이런 최고급 아파트, 브랜드 대단 신축 아파트에 살아보는 게 정말 꿈일 수도 있는데요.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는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백억 아파트 없어서 못 판다. 최고가 주택 찾는 자산가들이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고요. 이번에 입주를 시작한 원베일리 펜트하우스가 백억을 찍었습니다. 국대평형 같은 경우도 사십육억, 평당 일억 삼천오백을 찍어서 최고가 아파트를 경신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 외면받았던 주상복합인 타워팰리스조차 대형 평형은 구십구억에 매매가 됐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슈퍼리치, 정말 부자들이 움직인다. 오십억 이상 초고가 아파트 거래가 올 상반기 들어서 역대 최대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런 최고가 아파트들의 특징은 뭐냐면 팔십오 퍼센트가 신고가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성수동 구십억, 한남동 팔십억, 최고가 아파트 톱쓰리를 차지했다라는 내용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런 내용들을 기준으로 해서 방향을 좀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고가 백억 아파트 탑사 포기하지 말고 그곳으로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 한강변 사인방이 날고 있습니다. 여용강성, 바로 여의도, 용산, 강남, 성동구가 한강변을 대표하는 최고가 아파트 최상급지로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백억대 아파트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이엔드도 아니고요. 하이퍼엔드, 즉 백억대 아파트 현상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강변 사인방이 날고 있습니다. 여의도, 용산, 강남, 성동구인데요. 어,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의도 금융지구와 맞물려서 어, 초고층 랜드마크로서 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재건축 방식으로 개발되고요.
어, 서울에서 입지가 가장 뛰어난 용산도 최근에 시세 상승이 굉장히 가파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용산은 거의 전체 면적이 다 개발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나인원 한남과 한남 더 힐로 대표되는 이 한남동 라인이 굉장히 주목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최고가 아파트가 입주를 시작하고 재건축을 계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반포지구, 또 압구정동 재건축 단지들, 최고가 강북에서 나오고 있는 서울숲 역세권역에 있는 성수 전략정비구역이라든지 아크로 포레스트 같은 경우가 서울을 대표하는 사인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여용강성의 입지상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한강변입니다. 제가 늘 방송이나 특강 시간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한강 불패다. 한강의 가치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신축 브랜드 아파트들은 정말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앞으로도 한강변에 나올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투자를 할 때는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가 있는데요. 현재 가치가 가장 높은 지역은 어디일까요? 바로 강남권 반포와 압구정동으로 대표되는 이 한강변의 강남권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미래 가치로 봤을 때는 어디일까요? 바로 국정무단지로 대표되는 최고 상업 업무타운과 민족공원과 최고 부촌으로 탈바꿈할 예정인 이태원동 라인인 용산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로 투자 포인트는 뭐가 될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모든 지역들 여의도, 용산, 반포, 압구정, 성수동의 공통점은 한강변에 위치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한강변의 가치뿐만 아니고 공통적인 투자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뭐다? 첫 번째, 한강변이다. 그쵸? 두 번째는
투자 상담은 공이 칠사구 육삼공일 선착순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내 자녀를 위해 바로 전화주세요.
직주 근접. 바로 도심권이나 여의도나 강남에 있는 직주 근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희소가치. 한강변의 희소가치뿐만 아니고 플러스 신축, 브랜드, 대단지, 이 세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습니다. 즉 프라이버시를 느낄 수 있는 입지적인 브랜드 가치, 신축 브랜드 대단지로서 신축이나 신축이 될 수 있는 재개발 또는 재건축 지역이다라는 공통점과 투자 포인트를 갖추고 있다. 앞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도 이런 조건들을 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절대 실패하지 않을 텐데요. 그런 차원에서 백억대 아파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고가 아파트가 어디서 나올까요? 올해 상반기에 오십억 이상 아파트 거래된 내용을 좀 살펴볼 텐데요. 탑 원은 압구정동입니다. 압구정동 재건축의 속도가 붙으면서 무려 이십칠 건 이상이 거래됐고, 활발한 재건축과 한강변이라는 가치를 갖춘 반포동, 또 하이엔드 아파트의 대명사로 불려지고 있는 청담동, hot place로 뜨고 있는 성수동, 또 신사동과 용산을 대표하는 한남동, 강남권에 있는 도곡동과 서초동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강변에서도 여의도, 용산, 반포, 압구정, 성수동 지역 중에서도 용산과 한남동과 성수동 라인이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강남권을 대표하는 아파트들이 도곡동이나 대치동, 개포동이었는데 이런 강남권의 최고가 아파트들이 압구정이나 청담동이나 반포로 한강변으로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앞으로 한강변 벨트가 가장 최고가 아파트가 자리하는 지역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최고가 아파트의 기준이 뭘까요? 평당 일억은 기본이고요. 지금 한강변 쪽으로는 일억 삼천까지도 찍었습니다. 그리고 매매가로는 최소한 오십억에서 향후 백억대 아파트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앞으로 삼, 사 년 안에 압구정이나 반포, 또 청담동, 성수나 특히 용산에서 백억에서 삼백억대 아파트들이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의 최고가 아파트 기준은 기본이 정말 백억이다. 그만큼 최고가 아파트의 그런 가치가 점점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한강변의 최고가 아파트가 백억이 나온다고 하면 당연히 그 후면 지역에 있는 배후 주거 지역에 있는 신축이나 구축, 기축 아파트들 또한 발 맞춰서 동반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따라서 앞으로의 투자 방향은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는 지역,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는 입지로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하이퍼엔드, 즉 백억대 이상의 아파트 현상의 어, 이유가 뭘까요? 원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나라가 정말 잘 살게 됐습니다. 슈퍼 리치 증가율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금융위기 이후에 그런 유동성 증가, 또 부동산이나 금융시장의 상승, 전 세계 나라 중에서 열한 번째로 슈퍼 리치, 돈 많은 사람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 바로 서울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총 어, 삼천팔백팔십육 명, 뭐 데이터에 나오는 숫자만 이렇고요. 훨씬 더 많겠죠. 두 번째로는 주거 트렌드가 지금 엄청나게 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부의 상징은 뭐다? 드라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화 따르릉 울리면 가정부가 아, 여기 평창동이에요, 성북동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금융위기 전까지는 단독주택, 즉 평창동이나 성북동 이삼백 평대의 단독주택에 거주하는 게 정말 최고 상류층 부자들의 거주지였는데, 특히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 한강변의 개발 사업에 발 맞춰서 최고급 대형 아파트가 나오는 지역들이 이런 hyper and super rich가 거주하는 지역으로 바뀌었다. 아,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런 슈퍼 리치 또 주거 트렌드의 변화로서 한강변의 백억대, 이백억대 최고가 아파트에 나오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최고급을 선택하는 이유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명품의 시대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뭐 엠지 세대나 나이 드신 분들이나 어느 정도 소득 수준 이상 되시면 명품백 하나 안 갖고 계신 분이 없을 정도로 명품의 선호 현상이 높아지고 있는데, 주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거 또한 내가 명품의 그런 주거 지역을, 주거 단지를 선택한다라는 그런 트렌드가 강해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희소 가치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즉, 남들은 가질 수 없는 최고가 내장재, 커뮤니티 시설, 또 한강이나 공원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view에 대한 희소 가치가 점점 더 커져서 주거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고요. 투자 가치 또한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중소형 평형대 아파트 가격 상승률보다 강남권이나 용산권 같은 경우는 중대형 평형의 그런 투자 가치, 매매가 상승률이 더 높다 보니까 백억대, 이백억대의 하이퍼엔드의 아파트가 나오고 있고요. 분양도 되고 있고 신고가를 펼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정말 백억대, 이백억대 한강변의 멋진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아파트가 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포기하지 말고 정말 내가 그런 집에 살 수 있고 아니면 그런 집은 아니더라도 그와 대등한 지역의 아파트를 좀 작은 평형이라도 가질 수 있다. 그곳으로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포기를 하는 순간 모든 건 끝나는 겁니다. 남의 일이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회를 찾고 노력을 하다 보면 정말 최고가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누가 내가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입니다. 인생은 마라톤이고요. 단기적으로 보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오십억, 백억이 있으면 물론 좋은 아파트, 한강 view, 공원 view가 나오는 아파트 바로 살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럴 상황이 아니다 라고 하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중장기적으로 뭐 오 년, 십 년, 십오 년 기다려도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통해서 정말 최고가 아파트, 부촌이 될 수 있는 지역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지역들을 저희와 같이 공부를 하시고 투자를 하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셨을 때는 정말 그런 꿈이 실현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실적인 실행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압구정동, 성수 전략정비구역, 한남뉴타운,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는 못 삽니다. 현실적으로. 하지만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는 방법, 즉 내가 한남뉴타운은 못 간다고 하더라도 제이의 한남뉴타운 될 수 있는 지역이 용산에도 있습니다. 그런 지역을 찾아서 재개발을 투자하신다거나 아니면 성수 전략정비구역, 금액도 십억, 십오억 들어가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묶여 있습니다. 지금 투자가 어렵다? 포기하지 마시고 제이의 성수 전략정비 구역이 될 수 있는 장동 라인이라든지 압구정 아파트, 반포 아파트 못 들어간다 포기할 게 아니고 반포 지구의 후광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반포 일동 같은 경우도 모아타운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들을 찾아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해 놓으셨을 때는 정말 내가 꿈에 그리던 그런 집들을 내가 갖고 그런 집에서 거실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맥주 한잔 마시면서 그런 한강뷰, 공원뷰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간곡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특강 시간을 통해서 정말 최고 부촌이 될 수 있는 지역 같이 공부하시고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회사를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특강 시간에 만나 뵙고 정말 최고의 지역, 최고의 부촌이 될 수 있는 지역 같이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